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4월 21일 울산현대 대 전북현대 국내 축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울산현대는 직전 라운드에서 수원에게 0대3으로 대패를 당했습니다. FA컵 직후 1.5군을 가동한 수원 상대로 3실점을 내리 얻어맞고 무너진 상황이었습니다. 3연승 행진에 제동이 걸렸음은 물론 심상치 않은 하향세 조짐을 나타냈다는 점이 불안 요소로 다가옵니다. 폭넓은 로테이션을 가동해둔 전북과 달리 대부분의 주전 멤버들이 선발 출전을 강행했다는 점에서 체력 부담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단 수원전 내용 및 결과가 최악이었던 만큼 교체 출전으로 체력을 안배해둔 이동준, 김인성, 신영민 등은 선발 복귀가 확실시됩니다. 반면 아직 K리그에 적응하지 못한 킨터제어의 선발 기용은 무리수에 가까워 보입니다. 이청용 또한 주중 복귀가 쉽지 않다는 소식이며 김태현은 이번 경기까지 징계로 결장하게 됩니다. 전북현대는 홈에서 성남을 1대0으로 잡고 올 시즌 개막 후 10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원에게 패한 2위 울산과 승점차를 6점 차로 벌려둔 상황입니다. 이번 맞대결 승리 시 당분간 독주체제를 이어가게 될 전망입니다. 대부분의 주전 멤버들을 선발 출전시킨 울산과 달리 일류첸코, 바로우, 김보경, 백승호, 김민혁, 이용, 이주용 등이 모두 체력 안배를 해뒀다는 점에 주목해볼 만합니다. 특히 성남전 교체 투입 후 한교원의 결승골을 어시스트한 일류첸코는 최상의 컨디션으로 울산을 상대할 것이 확실합니다. 이번 주중에도 별다른 부상 누수 없이 풀전력을 가동한다는 소식입니다. 울산 원정에서 2019 시즌에 당한 1대2 패배 이후 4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 중인 전북현대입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결과 흐름을 보면 오늘 우승 후보들의 대결입니다. 하지만 최근 페이스와 분위기는 확실히 다릅니다. 울산은 지난 라운드에서 퇴장자가 나오지 않았음에도 실점을 만회하기 위해 라인을 올리며 공격을 강행하였지만 결국 내리골을 허용하며 완패하였습니다. 전북은 성남 수비에 고전하긴 했지만 한 골을 터뜨리며 결국 웃게 되었습니다. 빡빡한 일정이긴 하지만 FA컵을 치르지 않아 양팀 모두 풀 전력을 가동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오늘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갈 쪽은 단연 전북이 될 것입니다. 전북은 확실한 공격 라인을 갖추고 있고 경기 안정성 측면에서도 상대에 비해 유리를 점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오늘 이청용이 없다는 부분이 아쉽지만 그 외의 멤버들은 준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1위 추격에 여념이 없는 울산이 발이 빠른 김인성, 이동준이 측면에 강한 힘을 싣는다면 저항 자체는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주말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하며 일부 주전들에게 휴식을 줬다는 점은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전북은 지난 경기에서 1.5분으로 성남을 잡은 점과 양팀 공격진의 최근 골결정력 차이가 두드러진다는 점, 그리고 울산이 더비에 유달리 약했다는 점 등을 고려해봤을 때 오늘 울산이 어떻게 막아내느냐에 따라 이번 경기 승패가 갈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최근 경기력과 해외 배당 흐름을 종합해봤을 때 전북현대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4월 21일 울산현대 대 전북현대 국내 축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